사월 십이일 재택부업 뉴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재택부업은 정말 역대급 쉬운 난이도로 이루어진 공고만 가져왔어요. 이런 공고 보고 지원 안 하면 돈 안 벌겠다는 얘기죠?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공고는 크리포터라는 회사에서 dictation 작업자를 모집한다고 하는 공고입니다. Dictation이 뭘까요? 검색해보니 구절이나 문장을 듣고 받아쓰는 작업이라고 하네요. 그 말인즉 받아쓰기를 하는 재택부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들으면서 써야 하기 때문에 타자는 빨라야 할 것 같고 번역 공장이라는 말 때문에 오해할까봐 번역은 아니라고 써있네요. 건별만 이천 원이라고 하는데 한 건이 어떤 걸 말하는 건지 굉장히 궁금한데요. 제 예상에는 영상 하나 받아쓰기 완료하는데 비용인 것 같아요. 테스트 메일을 발송해줘서 그걸로 테스트를 한 후 작업을 맡기는 것 같으니 지원하실 때 꼭 이메일을 삽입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공고의 업무 강도는 삼 점으로 할게요. 영상 한 건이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 길이인지 몰라서 들으면서 써야 하기 때문에 강도는 가볍지 않을 것 같아요. 대신 듣고 쓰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전문 지식 필요도는 일 점입니다. 두 번째 공고는 음악 모니터링 포털 데이터 분석 및 서포트를 채용하는 공고예요. 여기에 경력이라고 써있는데 솔직히 음악 모니터링 이런 게 경력이 있을까요? 신입이시라도 지원 충분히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공고 내용을 보면 회사에 대한 소개가 있어요. 음악에 대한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데이터를 제공하는 회사라고 하고 다양한 나라의 팀원들과 일하는 글로벌 기업이라고 써있어요. 한국에서는 한 명밖에 없는 소규모 사업이라고 합니다. 그래도 이렇게 써놓은 것을 보면 믿을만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업무 내용은 음악 모니터링 포털의 사업 운영과 관리를 지원한다고 써있어요. 이건 그냥 사무보조 업무를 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음악 데이터 수집이라고 써있는 이게 주 업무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음악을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매체를 모니터링하고 정리하는 업무일 것 같네요. 지원 자격은 따로 없고 요약하면 잘 알 수 있는 사람을 뽑고 있다고 하네요. 업무 시간이나 급여가 없어서 공고가 조금 아쉽네요. 오월 일일까지 지원을 받기 때문에 조금 여유가 있지만 까먹지 말고 바로 지원해보세요. 이 공고의 업무 강도는 이 점으로 하겠습니다. 어려울 것은 없을 것 같아요. 전문 지식 필요도도 이 점입니다. 저작권에 대해서 조금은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요. 마지막 공고입니다. 코비즈미디어라는 곳에서 영어 콘텐츠 업로드 및 관리자를 뽑고 있어요. 영어로 된 텍스트를 업로드하고 일부 엑셀의 단순 자료 입력 업무를 하게 된다고 하네요. 총 세 시간 업무를 한다고 하고 이 세 시간이 찢어질 수도 있고 정해진 시간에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조금 많은 사람을 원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월요일부터 주 오 일 근무하네요. 업무 난이도가 쉽다라고 써 있어요. 이렇게 써 있는 경우 진짜 쉬운 업무일 가능성이 높아요. 전체적으로 꼼꼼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고 하네요. 이 공고에서는 시급이 무려 이만 원이에요. 정말 너무 높아서 저도 지원하고 싶은데요. 업무를 배우는 시간 동안 팔십 퍼센트 적용한다고 하니 만 육천 원으로 시작하는 거네요. 그래도 엄청 높은데요. 첫날에는 대면 교육을 한 시간 정도 진행하고 바로 재택으로 들어가는 공고입니다. 조건이 너무 좋네요. 이 공고의 업무 강도는 일 점입니다. 스스로 쉽다고 했으니 믿어봐야겠죠? 대신 영어 타자를 쳐야 하기 때문에 전문 지식 필요도는 삼 점으로 하겠습니다. 오늘 공고는 지금까지 올렸던 것 중에서 제일 쉬운 업무만 모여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공고 놓치지 말고 꼭 지원해보세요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